일단 피어폭스 이제 쉽지 않은 상대라고 뭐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접전 끝에 결국 그래도 첫 경기 이기게 돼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첫 경기 이겨서 다행이라 생각하고 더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일단 뭐 다른 거보다 좀 Fearless ban pick에 어떻게 보면은 뭐 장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좀 2경기나 뭐 3경기 같은 경우에 좀 준비하기가 엄청 뭐 수월하지 않으니까 좀 접전 끝에 이렇게 이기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뭐 사실 뭐 직관적으로 가장 다른 거는 첫 번째 세트 때 플레이했던 챔프들은 배제된 상태에서 2경기, 3경기를 다시 티어 정리를 하기 때문에 그런 순발력 같은 부분이 중요하다고, 약간 유연한 밴 픽이 중요하다고 좀 와닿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3경기까지는 보통 선수들이 전부 다 어느 정도 메타 챔피언을 다 잘할 줄 안다고 생각해서 큰 차이가 없을 것 같고, 진짜 5판 3선 돼서 이제 4경기나 5경기를 가게 되면 선수마다 특히 뭐 베테랑 선수들은 조커 픽 같은 그런 준비가 항상 잘 돼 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때쯤 가면은 확실히 그런 베테랑과 좀 신인의 챔프 폭 차이가 드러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아무래도 Fearless ban pick이 계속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결론적으로는 다음 판에는 또 다른 챔피언들을 플레이해야 되기 때문에 좀 게임적으로는 적게 피드백을 하고 이제 다음 판 밴 픽의 컨셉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하고 3경기에 들어갔습니다. 일단은 선수들도 이제 긴장을 좀 안 했으면 좋겠는 마음에 좀 다들 오늘은 너무 긴장하지 말고 하자 이런 식으로 얘기도 많이 했는데 확실히 KT롤스터 되게 오랜만에 제가 복귀를 한 팀인 만큼 오늘 첫 단추를 좀 잘 꿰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승리가 좀 개인적으로 많이 간절했는데 이겨서 너무 좋습니다. 이제 LCK컵 좀 뭐 짧다면 짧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기간 동안 저희가 좀 미리 연습을 많이 했다고 생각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좀 오늘은 좀 저점 끝에 이겼지만 다음에 시원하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상대 한화 되게 강하다고 생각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